살살 가볼게요. 두 장. 아, 렉 있어서 나갔다 왔어요. 무송 퍼즐인가 얘? 조카. 실비아. 축하드립니다. 저 현 노현질로 6개월 만에 3934 대단하다. 무송 퍼즐인가? 아, 이미 썼던 건가 보다. 하, 잘 나왔으면 좋겠다. 보라꽃 1위님 초콜릿 100개, 100개 감사해요. 홍이님 어서오세요. 1위님 초콜릿 100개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와! 류아님 어머! 와! 와, 나 오늘 완전 잘하는데? 오성 유리까지! 와, 미쳤다, 미쳤어. 오늘 날이다. 와, 류아님 축하드립니다. 이야. 드디어 류아님께서 마일리지를 타가시네요. 몇 개월 쌓았어, 몇 개월? 아, 류아님 축하해요. 몇 개월을 쌓은 거야, 몇 개월을? 아, 축하드려요. 축하드립니다. 야, 스샷이야? 네, 알겠어요. 아, 축하드려요. 진짜 축하드려요. 어딨지, 우리 스샷? 단톡방에 올렸어요. 오늘 지금 합성 카르마 나왔고 룩북에서 린 나왔고 또 손오공 나왔어요.